아, 그리고 그러다 보니 이게 옛날 버전 모티브다 보니까 공격 속도가 없습니다. 예.
이때도 그게 없었나?
와, 그 틈에 저 돼지고기 테두리 있는 거 봐. 볼.
아, 왜 좋아하다고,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거 cobblestone 봐, 이거. 와, 이거 보세요, 님들아. 진짜 옛날 조약돌이다. 어딨니, 그래서 근데 일단.
나?
어.
나무 좀 캐려고 이제. 와, 야, 떨어지는 소리도 왜 저래, 저거.
<laughs> 우 소리 뭐야? 우 소리 뭐야, 이거. 우. <laughs> 잠깐만. 이거 진짜 그 옛날 그 구리인가?
신기한데? 내가 늙었나?
구리는 이렇게 생겼네요. 구리 원석. 그럼 철은 그 철 옛날에는 그 원석이 아니라 블럭이었잖아.
어, 어.
그냥 원석 상태로 나오나? 철은?
그러지 않을까? 여기 구리도 있는 거 보면.
하긴. TP까지는 허용. 뭐야, 야, 그냥 석탄인데 냅다?
아, 오호.
결국은 없다 이제.
죽어, 그냥 한번.
이 자식이.
죽어버려. 뭐야.
뭐야? 어? 방금 깜빡이지 않았냐? 잠깐만, 야.
나 이제 헤드셋 써서 좀 무서운데, 솔직히 말해서.
야, 약간 뿌얘졌냐, 왜, 근데?
풀 캐는 소리 나만 들리냐?
어? 야, 렌더거리 왜 갑자기 이렇게 됐냐? 렌더거리 설정 바뀌었는데 갑자기 이러다? 아니, 뭐야, 이거. creeper는 뭐, 나 갑자기 궁금해지고 있어.
크리퍼.
잠깐만, 터뜨려봐. 와! <laughs> 야!
응?
뭐야! 어?
왜? 뭐야? 왜 TP 안 되냐?
잠깐만.
뭐 이름 어떻게 봐?
이름 그냥 얘 아니, 저기, 없었다. 방금 전에 뭐 저거 아스키 코드 아닌가요? 오케이, 먹고. 저쪽 반대쪽 가자. 그럼 저희가 무슨, 나도 이게, 뭐야?
왜?
어?
뭐냐 저거? 뭔 소리야 이거?
널? 물인가 널인가? 저, 우 소리, 저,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소리 뭐야, 소리 뭐야? 일단 양부터 잡고.
어!
야!
야야야!
야, 저 소리 뭐야, 저거?
근데 이게 다야?
아, 건축탑이 예전에 초록색이었구나.
아, 진짜 맛없게 생겼다 진짜. 일단 소리야. 와, 개빨리 녹아.
와!
너무 아쉽다.
석탄 캐고. 석탄 이런 거 왜 남겨둔 거야, 대체? 발광이 있는데?
아야.
참.
와, 야, 철 블럭으로 나와.
블록으로 나온다고?
야, 봐봐, 봐봐. 개신기하게 생겼어.
어디? 야!
야, 야, 이거, 이따위로 생겼, 이따위로 생겼.
야, 뭐야! 야, 얘 왜 이렇게 얇아?
<laughs>
<laughs>
뭐. 너 밑에 있는 블럭 해도 돼? <laughs>
아이씨, 정신 나간 난. 일단 우리 좀 천천히 내려가 볼 생각을 해보자, 한번. 아! 자갈 나 11개 있어.
내놔. 이게 왜 여기 있냐?
뭐? 다이아몬드 뭐야?
여기 마이너스 20인데 왜 있어, 여기? 응, 나쁘지 않지.
너 나와. 아, 얘, 이제 이름이. 와!
아, 개틀 같다, 진짜.
아니, 소리는 지금 거다. 아, 뭐야. 야, 이거 원래 맨 아래가 유리였냐?
응?
원래 여기 맨 아래가 유리였냐? 근데 너 뭐해? 뭐야? 어?
왜? 뭐 이제 시작되나, 이제?
드디어 뭔가 시작. 뭐야?
응? 뭐야?
Here I am? 어? 너의 정체는 뭘까, 과연? 어? 어, 잠깐만.
널.
뭐야?
응?
하늘에 뭐 있는데? 물 아니야, 저거? 좀 해봐, 청크 좀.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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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기 뭐 있다. 저 뭐야?
뭐야, 저 엔더맨이 아닌데?
엔더맨이 아니잖아. 애초에 엔더맨이 저렇게 흔들리냐? 잠깐만, 야, 한번 가볼까?
내가 제 얼굴 보고 있는데 안 오는데? 엔더맨 아니야. 가자.
어.
가자, 가자.
호기심 발동.
어딨냐?
어디 감? 블럭 설치해서 올라가보자.
아, 어디 갔어? 이게 뭐.
뭐야, 저기 뭐, 잠깐만, 저기 redstone 그거 있는데? 야, 가지 말자, 여기 있는데. 어.
이건 아니다. 이건
이건,
이제 무적이다, 난.
뭐야?
어?
야, 너 뒤에!
어? 뭐야, 저거.
가보자.
저건 진짜 보트 준비해야 된다, 잠깐만.
오씨. 그래, 뭔가 이상한 일이 생긴다니까, 이제. 입질 오더니만. 너 뭐야? 어머, 야.
내 귀!
아씨, 깜짝이야.
내 귀!
막 방금 노이즈에다가 뭐야. 약간 그런 거 아닐까? 바이러스 잠복기였다가 이제 슬슬 나오는 거?
여기, 검은 연기 같은 거 뭐야, 이거?
그럼 연기 같은 게 있다고?
여기, 내가 보는, 여기 뭐야, 이거?
안 보이는데?
이게 안 보인다고, 이게? 뭐지? 나한테만 보이는.
아, 보인다, 보인다. 이제 보인다. 저 보임? 활 있어, 뭐, 보여, 뭐가 근데? 이게 hitbox가 어디냐?
내가 아무리 봐도 앞이잖아. 야, 옆에, 뭐야, 옆에! 검은색 온다, 야!
오야!
야, 보트로 와, 빨리.
<laughs>
보트야, 이래라!
오, 가까이 온다. 오, 야, 야.
아, 뭐야. 야, 보트 탄다!
어, 뭐야. 뭐야, 탔다. <laughs> 뭐야, 왜 타? 탄다.
야, 저 검은 연기도 우리한테 온다, 뭐야.
뭐야, 아침 된다.
뭐야.
밤 된다.
뭐야. 야! 저 보트.
어.
아, 보트래. 야, 쟤 검은 연기도 자꾸 와, 저 hitbox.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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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타는 게 아닌데? 보트 부쉈는데?
뭐야. 야, 쟤.
야, 뭐 잘못 걷는 것 같은데?
그래, 검은 연기는 언제 살아?
공룡이 뭐야, 이거?
활로 한번 쏴볼게, 비켜봐. 좀 뒤로.
어, 싸봐.
저 hitbox 개 작거든? 어, 또 튕겨낸다.
아, 저거 왜 저래, 저거 왜 저래?
한번 근데 쟤한테 박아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저 검은 연기 또 생겼다, 저기.
어디?
너 뒤.
아, 이거 왜 두 마리 나와? 야, 진짜 이거 깨지기 시작했네, 우리 오래 하다 보니까.
옥문강이 있지라.
아, 야, 야, 그니까. <laughs> 너도 알긴 알구나, 응문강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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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살려줘, 씨! 아,
그냥 죽었다고 뜨네, 그냥.
그니까, 마법으로 죽는 판정인가? 근데 뭐, 불이익 같은 건 없는데?
그 구덩이 저거 너무 가까이 하니까 우리 사다리.
뭐야? 야!
어?
나 템 없는데?
아, 애들이 지워버렸나 보다.
아, 그래서, 아, 그 보트.
들켰다.
뭐야, 이거 netherrack이 왜 생겼냐?
에? 네더래?
어. 뭐야? 이거 떴는데?
렉 걸렸냐? 뭐야?
이거 뭐야? 널 fuck you 한번 해봐, 너가. 아니, 한국어로 하지 말고 영어로 해야지. 아니!
이건 알아먹겠지 뭐.
어우, 씨.
아, 씨발.
어우, 깜짝이야, 뭐야. 밤 됐다, 일단.
난 이거부터 할래. 심심해.
어, 뭐야, 어, 쟤 스폰 됐다.
빨리. 아, 쟤. 이제 활로 한번 쏴봐야겠다.
써봐. 어우!
아우, 귀 아파라.
어우, 귀 아파라. 어, 잠깐만, 나한테 음반 들어왔다, 야. 뭐, 탑 하나 세워줬고. 어, 야, 잠깐만, 뭐 생겼다.
뭐야?
나온 건 좋은데 너무 늦게 나왔고. 뭐야?
어, 야야! 어? 저거 아님?
아, 저건 아니야. 저거는 그거야. 저것도 생성된 거고, 일부야, 저것도.
저게 그 문이 아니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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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올라가. 너 일로 와. 쟤, Can you see me였나? 그거 뜨지 않나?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와, 어우,
왜 여기서 뭐야? 너 나간 거야? 튕긴 거야?
튕겼어. 보여드리자면 이런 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래. The Broken End.
아, 옌병할 거 왜 이거 안 돼, 씨부레 거 진짜.
<laughs> 아니 쟤 근데 진짜 모드 적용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니 로빈 내 여친이 <laughs> 반박 안 받은.
늙었어. 기다려봐. 진짜. 왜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 난 이해가 안 될라 그래 지금. 그렇게 불러왔대.
아, 6개 불러왔다고? 제발. 그럼 이쪽 근처에서 나올 때 뭐야?
됐다.
못 뜬다.
잠깐만, 일단 설정 좀. 어우, 야.